아, 저는 A, 편집자 H고요. 어쩌다가 바다거북 수프를 끓이자 이 책의 편집을 맡게 됐는데 굉장히 놀랐습니다. 먹는 얘기를 좋아하는 저한테 너무 딱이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실상은 제가 알고 보면 식탐에 비해서 요리 실력은 완전 꽝이에요. 친구들이 저를 부르기로는 부엌 부적격자다, 그렇게 불러요. <laughs> 그런데 제가 이제 바다거북 수프를 끓이자 이 책을 하면서는 어, 정말 불끈불끈 이 책 속에 나오는 요리를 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오늘은 여기에 나오는 저의 요리 욕구를 자극한 두 가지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 책의 작가는 미야시타 나츠. 미야시타 나츠. 미야시타 나츠는 양과 강철의 숲이라는 어, 일본 서점 대상을 받은 일본의 유명한 소설가이고요. 그 양과 강철의 숲에도 굉장히 먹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아예 별도로 어, 먹는 것에 대한 팔십 편의 에세이를 묶어서 이 산문집이 됐습니다. 근데 단순히 이 책은 먹는 거에 대한 책은 아니에요. 결국에는 그런 하루의 고단한 삶을 음식으로 위로받는 이야기고요. 사랑하는 사람, 가족이라든가 연인이라든가 그런 사람들과 어, 음식을 나누면서 벌어지는 삶의 이야기가 어쩌면 음식보다 더 주인공인 책이에요. 그래서 정말 여러분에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미야시타 나츠네 가족이 호쿠리쿠라는 일본의 한 지역에 사는데 거기가 굉장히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래요. 어느 날 그 폭설이 내려가지고 그 가족이 완전히 거기에 갇히고 그렇게 조금 우울하던 찰나에 딸내미가 그럼 엄마 내가 팬케이크를 구워줄게 이러면서 팬케이크를 구운 거예요. 그 팬케이크를 굉장히 감각적으로 묘사를 합니다. 나풀나풀 내려온 천사의 속삭임, 그런 느낌마저 들었다. 아니, 이 팬케이크가 사실 되게 평범한 메뉴인데 어쩜 이 사람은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까? 제가 너무 이걸 보면서 궁금해지더라고요. 두 번째로는 김 핫 샌드위치. 검색해보니까 일본에선 되게 보편화된 메뉴인 거예요. 미야시타 나츠는 굉장히 특별한 메뉴로 나와요. 왜냐면 어, 이게 할머니가 만들어준 메뉴거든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운동회를 하게 됐는데 그때 엄마가 집에 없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할머니가 이 손자 손녀의 운동회 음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, 운동회 때 가서 딱 풀어봤더니 거기에 김 핫 샌드위치를 싸주셨다는 거예요. 운동회 날 두근두근하며 세련된 꾸러미를 풀었더니 나타난 것은 구운 김을 끼운 핫 샌드위치였다. 태어나서 처음 보는 기묘한 음식을 우리는 묵묵히 먹었다. 이 맛이 너무 궁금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. 마음산책에 이 책만 읽는 게 아닙니다. 코스모폴리탄 요리사인 나카가와 히데코 선생님의 맛보다 이야기, 셰프의 딸, 그리고 네, 나를 조금 바꾼다. 이렇게 세 권이 있고요. 가장 최근 책으로 음식의 위로, 다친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레시피가 나옵니다. 그리고 우리 요네하라 마리 여사님의 미식 견문록이라는 책이 있어요. 네, 마음 산책에 이런 음식 산책에 관련된 책들도 여러분 같이 읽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